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055쪽에 있는 예레미야 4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교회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영과 진리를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예레미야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19절에서부터 21절까지 말씀 속에 등장하는 나와 22절에 등장하는 나는 좀 다른 나입니다. 먼저 앞에 부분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의미하고요. 뒤에 나는 하나님을 의미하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제목을 선지자의 탄식과 하나님의 탄식이라고 정해도 무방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의 탄식과 여호와의 탄식에 대한 것이 어떠한 내용이었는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표현들을 보니까 먼저 선지자의 탄식이 있었던 것, 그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었던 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19절, 20절, 21절 말씀 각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아멘. 첫 번째 이유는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귀로도 들렸겠지만 나의 심령 가운데, 예레미야 선지자의 심령 가운데 들렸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총 52개 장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본문은 4장 내용이기 때문에 사역의 초기입니다.
사역의 초기라고 하는 말은 그가 제16대 남유다의 제16대 왕이었던 요시야 왕 제13년 때로부터 마지막 왕이었던 20대 시드기야 왕 11년까지, 그게 이제 남유다의 패망하던 해였는데요. 그 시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BC 626년부터 BC 586년까지 40년간을 남유다의 멸망 때와 함께 활동했던 그러한 선지자였었는데요. 그가 사역의 초기 때 이 남유다가 남유다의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이방 민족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그 전쟁의 상태를 10년 가운데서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패망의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패망의 패망이 연속하였다는 것은 계속되는 패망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전쟁 가운데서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고 계속 그렇게 무수히 많은 백성들이 죽어가는 모습들, 온 땅이 황무해지면서 모든 것이 파괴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적으로 예레미야는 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온 땅이 탈출당하는 그 모습을 보고 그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21절인데요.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여기에서 깃발이라고 하는 것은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패망을 하게 되는데요. 바벨론의 깃발을 의미합니다. 그 바벨론의 깃발과 바벨론에서 이제 전쟁을 할 때에는 늘 이제 나팔을 불므로써 진군을 한다든지 또 진격을 한다든지 하는 그 과거의 그 모습들이 있었는데요. 그러한 그 바벨론의 그 나팔소리, 바벨론의 깃발을 어느 때까지 봐야 하는 것인지, 그 전쟁이 언제 끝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알 수 없다는 데에서 그가 극심한 고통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9절의 표현이라든지 이 표현들을 통해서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더 그렇게 극심한 고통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었던 특별한 이유가 또 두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것은 19절의 표현입니다. 첫 번째로 슬프고 아프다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단어는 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원문에서는 매, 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슬프다로 만약에 번역을 한다면 슬프고 슬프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아프다로 번역을 한다면 아프고 아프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그가 극심한 고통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 바로 특별한 이유 첫 번째는 예레미야만 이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가 경고의 소리를 40년간이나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오히려 그를 학대하고 그를 잡아 죽이기까지 하려고 했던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극심한 고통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크리스찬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크리스찬 입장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안 믿는다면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과연 이 예레미야와 같은 이러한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인지, 아니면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거봐 내가 그냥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했었잖아 라고 하면서 그냥 그것으로서 다 내 할 일을 다 한 것이냐 그렇게 마음의 위안을 삼고 살아갈 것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종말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 종말이고요. 두 번째는 세상의 종말입니다. 개인의 종말은 죽음이라고 하는 형태로 찾아오게 되는 것이고요. 세상의 종말은 예수님의 재림의 형태로 찾아오게 되는 것인데요. 우리에게는 두 가지 종말이 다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우리들은 이 두 가지 종말이 모두 다 찾아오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설교를 듣고 있는 것이고요. 세상에 종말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설교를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바꿔 얘기한다면 우리에게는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3장 24절 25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좁은 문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출입하지 않는 문이기 때문에 좁은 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많이 출입하는 문은 넓은 문이 되었겠죠. 근데 사람들이 많이 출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좁은 문인 것이고요. 실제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천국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그 좁은 문이라는 표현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외에는, 그러니까 예수님 한 분 이외에는 아무런 우리에게 길도 또 진리도 생명도 없기 때문에 좁은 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오기를 힘쓰라고 하는 것입니다. 들어오기를 원하나 들어오지 못하는 때가 오고 그렇게 들어오지 못하는 자가 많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주인이라고 표현된 것은 하나님을 의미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한번 그 좁은 문이 닫히게 되면 우리가 밖에 서서 뒤늦게 그것을 깨닫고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고 그 좁은 문을 아무리 두드린들 그 집주인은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라고 해서 그 문을 결코 열어주시지 않기 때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오기를 힘쓰라고 예수님께서 간곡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 관련해서 사도 바울께서는 또 어떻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디모데후서 4장 1절 2절 말씀을 통해서 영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간곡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사도 바울은 사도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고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신망이 두터우신 그런 복음 사역자였습니다. 그분이 엄히 명한다라고 하는, 엄히 명령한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은 13권의 서신서, 13권의 신약 성경을 기록하신 분이신데 아무데도 이러한 표현이 쓰여진 곳이 없습니다. 이곳에서 유일하게 쓰여진 건데요. 사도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위를 총동원해서 명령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2절 말씀인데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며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는 특별한 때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즌이 있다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늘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렇게 그가 엄히 명한다라고 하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말씀하신 데에는 그의 구원관에서, 그의 복음 그 관에서 우리가 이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우리가 9장 16절 23절 말씀을 한번 참고적으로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자신에게 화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에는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가 복음을 깨달은 것을 넘어서 복음에 참여하지 않아도 그는 복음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왜 모든 일을 행하면서 복음에 참여하고자 한다라는 표현을 썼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는 실제로 모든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는 수차례 매를 맞았습니다. 40대에서 한 대 부족한, 즉 39대의 매를 5차례에 걸쳐서나 맞았고요. 수차례 감옥에도 갇혔고요. 그리고 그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과 같은 그러한 순교의 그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일을 행했던 그러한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가 이렇게 말을 하고 이러한 삶을 살아갔던 이유는 무엇이냐는 것이죠. 그것은 그의 구원관에서 알 수가 있는데요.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관과는 사뭇 다른 구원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관에서 훨씬 앞서 나가 있는 구원관인 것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관은 그렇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께서는 이 말씀을 훨씬 더 뛰어넘었습니다. 그가 예수를 박해하는 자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 그는 복음의 빚진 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즉 그가 구원받게 된 이유는 자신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는 이방 민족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여 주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복음을 증거할 자들, 복음을 들어야 될 자들에게 빚진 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일평생을 복음 증거의 사명만을 감당하면서 살아가셨던 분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그의 구원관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관을 가졌기 때문에 디모데 후서에서 표현된 바와 같이 엄히 명한다라고 말씀을 전파하는 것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관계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면서 또 내가 모든 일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면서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라고, 그가 자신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것으로서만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내가 화를 얻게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구원관을 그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을 했다는 것이고요. 예레미야 역시도 똑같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그들이 멸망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 가운데 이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예레미야만 알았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극심한 고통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20절 말씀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그 멸망이 남의 멸망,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멸망, 자신의 이야기가 된다라는 것이죠. 남의 집에서 불이 났습니다. 그것이 나의 집에서 불난 것과 같은 똑같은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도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선지자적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나의 집에 불난 것과 남의 집에 불난 것이 다른 마음이 든다라고 하면 우리는 방관자인 것입니다. 어떠한 암이든지 치료할 수 있는 신약이 개발되었습니다. 그것을 나와 내 가족이만 먹는다면 그것은 이기주의자밖에는 되지 않는 것이고요. 그것을 남과 함께 그것을 나누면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바로 선지자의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베드로전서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바와 같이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왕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온 천지를 창조를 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왕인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요. 우리가 제사장인 이유는 구약에서는 레위지파만이, 그 중에서도 아론의 후손들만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을 하였고요. 그 제사장들만이 제사를 올려드리는 데 있어서 집례하고 제사를 인도할 수가 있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면서 성소에 있는 휘장이 반으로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찢어졌습니다. 그것은 이제 어느 누구도 제사를, 즉 예배를 집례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표현을 한 것이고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선지자의 기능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미래의 모습을, 현재의 관점에서 미래의 모습을 알 수 있는 자가 선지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영원한 삶 가운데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죽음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고 그 사람이 죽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갈 곳은 한 군데밖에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온전하게 믿고 죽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갈 곳도 역시 한 군데밖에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선지자이기도 한 것입니다. 또 하나 선지자의 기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말씀 사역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와 같이 회개를 촉구하고 그럴 수 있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백성들을 안타깝게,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그것을 증거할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선지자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명을 잘 깨닫고 이러한 사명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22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탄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말씀을 읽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이렇게 탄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백성, 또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악을 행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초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는 베테랑이 되어야 되죠. 즉 전문가가 되어야 되는데요. 실제로 우리의 모습은 이와 반대되는 모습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탄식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악을 행하는 데는 베테랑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선을 행하는 데는 생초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자식이 그 아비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만큼 정말 슬프고 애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처세술이나 세상 살아가는 법에 대해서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스스로가 잘 터득한 반면에 복음이라든가 말씀이라든가 전도와 같은 것들은 우리가 일평생을 훈련하고 일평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전하고 깨닫고 하는 데 있어서는 초보의 삶을 벗어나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것이 과연 온전한 또 올바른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인가라는 것을 한번 반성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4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오늘 결론의 말씀으로 삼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것은 회개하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회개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는 것, 세 가지 모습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가증한 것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로 우상 숭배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도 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100억짜리 집인들, 또 1억이 넘는 차인들, 또 수많은 돈이 있다고 한들, 또 우리가 아무리 사랑하는 자식이 있다고 한들 그들과 함께 천국에 갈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절대 어떤 것도 함께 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 천국에서도 가장 좋은 말 중에 하나는 바로 함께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즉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입니다. 그 방법은 복음 증거와 복음 전파의 삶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가증한 것을 버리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우리가 좋다고 여기는, 가치 있게 여기는 그러한 가치들을 다 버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반드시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는 흔들리지 아니할 것을 말씀하여 주고 계신 것입니다. 회개의 두 번째 요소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이유, 요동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두 마음이 있기 때문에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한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것이 바로 회개의 두 번째 요소가 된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여 주시고 계신 것이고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여 주셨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우리가 살아갔을 때 나로 말미암아서 세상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게 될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눈물, 콧물 빼는 것이 회개인 것이 아니고요. 이러한 세 가지 요소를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3절 4절 말씀에는 그를 통해서 영생하게 되는 자의 세 가지 특징이 나오고 있는데요. 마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생하는 자의 첫 번째 특징, 바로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않는 자라는 것입니다. 묵은 땅은 어떤 땅입니까? 묵은 땅은 굳은 땅입니다. 굳은 땅에 우리가 씨앗을 심은들 그 씨앗이 자라날 수가 있겠습니까? 가시덤불 속에 씨를 뿌린들 그 씨가 가시덤불을 뚫고 나올 수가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불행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알고도 또 예수님에 대한 어떤 설교 같은 것들을 통해서 듣고도 그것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천국 가지 못하는 자가 가장 불행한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천국 가지 못하는 거야 있을 수 있는 일이겠으나 예수님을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천국 가지 못한다는 것은 정말 너무나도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우리가 내 마음밭이 묵은 땅이다, 또 내 마음밭이 가시덤불로 이렇게 쌓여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 자라날 수가 있겠는가라는 것이죠. 자라날 수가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할례를 행하라는 것이죠. 너의 마음의 가죽을 베라는 것입니다. 할례를 통해서 나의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이 마음 가죽을 베서 말랑말랑하게 만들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심령 상태를 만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옥토가 되어진 내 마음밭에 뿌려진 그 말씀의 씨앗은 나의 삶 가운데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한 자가 영생할 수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가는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드는 삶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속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음에 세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경의 주제는 한 단어로 얘기한다면 사랑입니다. 성경이라고 하는 사랑의 초대장을 우리에게 발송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사랑의 교제 가운데서 계시는 것이고요. 이러한 사랑의 교제 가운데로 우리를 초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의 교제로 들어와서, 즉 임마누엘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임마누엘의 축복 가운데서 영원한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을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속한 삶이라고 하는 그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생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을 정리한다면 첫 번째로 믿음 있는 자이고, 두 번째로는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고, 세 번째로는 임마누엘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임마누엘은 반드시 하나님과 살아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여 주셨던 나의 이웃과, 어려운 그 이웃과 함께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이 바로 이 함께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깨달아 아심으로 말미암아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진정한 회개와 진정한 믿음과 진정한 임마누엘 삶 가운데에서 영원한 사랑의 삶을 살기로 작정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옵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